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아유, 감사합니다.
영화 학교 가는 길 무료 상영회가 경기장애인부모연대 부천지부 주관으로 오월 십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소풍 씨지브이에서 열렸습니다. 학교 가는 길은 서울 강서구에 소재한 특수학교 설립 과정에서 발달장애인과 그 엄마들이 겪었던 애환을 담아낸 독립영화입니다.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이 살아가는 하루하루는 세상의 편견과 오만에 맞서 싸우며 세상을 변화시키려는 희망의 과정입니다. 내가 죽으면 우리 아이는 누가 돌봐주나 하는 걱정이 듭니다. 그래서 자식보다 더 오래 살기를 바래야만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발달장애인 부모들은 아이보다 먼저 죽을 수 있는 세상이 되도록 싸우며 스스로 다져갑니다.
어, 널 키운 보람을 느껴.
영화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제한된 인원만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. 이 영화를 백 명이 보면 만 명의 이웃이 생기고 만 명이 보면 백만 명이 바뀔 수 있다고 합니다. 학교 가는 길이 함께 가는 길이 되는 사회가 되기를 바라봅니다.
그, 어, 사실은 회장님이 짧은 머리를 하고 나타나셨을 때 투쟁하시는 것도 알고, 그리고 장애인복지관 장애 오 개년 계획 관련해서 발표할 때도 듣고 하지만 항상 부족해서 정치하고 정치인으로 산다는 게 좀 부끄럽다는 생각을 늘상 합니다.
네, 바쁘신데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부모님들 이렇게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예, 지역에서 살고 싶은 어, 희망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많이 도와주시고요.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가시는 걸음 어, 안녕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